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양띠분들의 신년운세 진행 드려볼까 가져왔는데요.
네네네네. 네.
본격적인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양띠분들 올해 이십사 년도 안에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네네. 아, 다 좀 다사다난들 하셨을 거야. 여러 가지 일로다가 다사다난들 하셔갖고 아무래도 이제 갑진년의 성공이라는 글자보다는 또 이제 방황이라든가 아니면 실패, 그렇지 아니면 이제 좀 불안, 네, 이런 거를 좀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양띠분들도 내년이 되셔서 이제 좋은 변화를 좀 많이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또 여기도 삼재라는 또 이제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근데 뭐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음, 네네네.
일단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것 뿐이지, 또 내가 그런 삼재라는 것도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고 또 어떻게 이제 삼재를 갖다 잘 피해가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든지 어, 복삼재로도 바꿀 수가 있고 또 삼재를 하나의 기회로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예, 뭐 내년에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걱정보다는 내가 조금 더 안 좋은 건 조심하고 어, 좀 더 노력해서 좋은 운기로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삼재라고 양띠분이 너무 막 기죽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삼재라는 거를 안 당해본 사람들은 내가 삼재가 있을 때도 삼재인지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아.
음,
근데 삼재를 겪고 나면 그때부터 삼재가 무서운 거지.
음, 음, 그렇죠.
사실 그렇잖아. 사람이 안 겪어본 거에 대해, 내가 그러니까는 안, 안 당해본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른단 말이야. 근데 삼재라는 분들도 뭐 아직 젊은 친구들은 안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노인분들 같으신 경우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겪어봐서 어 내가 삼재니까 또 조심하셔야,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하나의 이제 뭐라 그래, 좀 배워나가 세상을 배우신 거지.
음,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좀 조심해야겠다는 걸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예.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런 것처럼 일단 뭐 삼재라는 게 들어왔, 내한테 안 좋은 건 들어왔지만 그렇다고 기회가 없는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양띠분들 가장 또 궁금하실 건 이제 내년 신년 운세이실 것 같은데, 선생님 보실 때 이십오 년도 양띠분들 운세 좀 어떨까요?
네네네. 네.
네.
양띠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물론 나이대별로 있지만, 어, 일단 제가 양띠분들을 이제 영상을 찍기 위해서 먼저 좀 미리 이제, 어, 이렇게 점사를 좀 뽑아봤을 때, 그래도 여기 양띠분들은 들삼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들어오는 삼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하늘에 좀 문이 열리는 시기가 좀 맞닿으신 분, 맞닿으신, 어, 그런 나이대별이 좀 있으시더라고.
네네. 음, 음, 네, 음, 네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좋은 운기를 잘 살리시면, 어, 내가 삼 년 동안 삼재가 들어있다고 하더라도, 어, 삼재의 영향권을 많이 좀 벗어나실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내가 하늘의 문이 좀 열려 있는 나이대들이 있다.
음, 음, 네네네.
어, 그러니까 그거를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자, 그럼 이제 처음에 이제 스물둘에서 스물셋 되신 이제 계미생 분들이죠.
음, 네, 맞습니다.
네, 계미생 같으신 분들은, 음, 그래도 올해는 좀 좋은 점사가 나와서 좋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실 거, 있을 것 같아. 좀 한 가지라도 소원을 이룰 수 있는 해가 좀, 어, 해가 좀 들어왔다 그런단 말이야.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무당이지만 늘 강조하는 거는 사람이 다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 없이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나한테 그런 소원 성취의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좀 인지를 해서 어, 더 많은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남의 말에 속지 말라고 그런단 말이야.
음. 네네.
어, 조심해야 될 거는 남의 말에 좀 속지 말라고 그래.
음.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운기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누가 나한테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그 사람이 나한테 귀인인지 아니면 악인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나한테 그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섞여서 들어온단 말이야.
음. 그, 그렇죠, 그렇죠.
물론 삼재의 영향도 있어. 딱 귀인이라서 좋은 사람만 오면 좋은데 삼재라는 어쨌든 간에 나쁜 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어, 거기에 이제 이런 불순물들이 좀 섞일 수도 있단 말이야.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누군가가 어 아무리 좀 이건 좀 예를 들어서 좀 과하게 표현을 한다고 하면 나랑 제일 친구, 나랑 제일 친한, 친한 친구가 됐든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됐든 아니면 내 가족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분들 말을 백 퍼센트 신뢰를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야.
음, 네네. 음.
어, 백 퍼센트 신뢰 안, 그렇다고 뭐 무조건 뭐 반발을 가지라는 거는 아니고 뭐 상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로 좀 고심을 많이 해보고 생각을 많이 해보라는 얘기란 말이야.
음. 네네.
어.
음, 네네.
그래서 올해 어쨌든 간에 그런 좋은 운이 들어오지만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잘못하게 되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속아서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심하고 나한테 이제 좋은 운기를 살려서 어, 노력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다음 이제 나이대 양띠분들을 좀 볼까요?
네. 자, 그럼 이제 서른넷에서 이제 서른다섯 되신 이제 신미생분들이시죠?
음, 네네.
네, 여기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삼재라는 게 들어왔지만 내가 이제 올해 운기가 좀 바뀌는 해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얘기하는 뭐 초년이 됐든 중년이 됐든 말년이 됐든 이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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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한, 하나가 이제 하나의 뭐가 단계가 끝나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이제 그런 운기가 바뀌는 해란 말이야.
좀 인생이, 네네. 그렇죠.
그래서 삼재라고 하더라도 작년보다는 그래도 올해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거라고 나와. 음, 그러니까는 좀 기회의 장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이제 무언가 할 수 있는 어떤 희망이 보인다든지 이제 그런, 그런 어떤 물결이 좀 찾아온단 말이야.
음, 음,
삼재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작년보다는 올해가 낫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갑진년보다는 내년에 오는 을, 어, 을사년이 좀 낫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 근데 여기도 그런 운기에 비해서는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좀 사고수.
음, 네.
어, 사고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미생분들 같은 경우 우리 내고집이 좀 세신 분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그래서 요런 해에는 어, 남들하고의 말다툼에 그래서 내가 너무 내 고집을 부려서 이제 시비라든가 그런 거는 시비나 좀 다툼 요런 거는 좀, 어, 안 해주시는 게 좋아.
음, 음,
왜냐 누군가 나하고 싸워서 그 사람이 나를 원망함으로, 원망이나 나한테 악담을 함으로 인해서 내, 내 이렇게 운기가 바뀌는 거는 어쨌든 간에 새로운 나한테 운기가 오고 내가 처음 시작하는 단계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내가 그렇게 남한테 안 좋은 소리를 듣거나 남한테 원망을 받아서 그거를 처음부터 망칠 필요는 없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고집을 조금 꺾고 남하고 될 수 있으면 시비나 다툼을 하지 마라.
음,
어, 그래서 운기가 바뀌고 운기가 바뀌는 해이기 때문에 어, 어, 이 운기가 나한테 어떻게 자리를 잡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
음,
네. 그러고, 그러고 올해를 잘 활용하셔야 내년에 이제 묵는 삼재가 됐든 나가는 삼재가 됐든 내가 삼재 영향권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으시니까 좀 참고하셔서, 어, 어, 참고하셔갖고, 어, 나쁜 거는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한 해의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겠네요, 이분들한테는.
네. 네, 그런 운기를 갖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럼 사십 대 우리 양띠분들 운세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음, 이제 기미생 분들이시죠? 이제 마흔여섯에서 마흔일곱 되시고, 어, 음, 여기는 이, 음, 기미생 같으신 분들은 어쨌든 간에 이제 마흔일곱이라는 또 성주운이 들어오는 시기야.
네네. 네.
근데 이제 삼재라는 게 또 같이 끌고 들어오면서, 어, 끌고는 이제 들어, 이제 같이, 같이 이제 들어오는 형국이지.
네네네.
근데도 이제 성주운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뭐 쉽게 말하는 대운이기 때문에, 어, 삼재가 아직까지는, 어, 성주운보다는 좀 기운이 약할 때란 말이에요.
네네네. 음,
그래서 요때 이제 뭐 쉽게 얘기해갖고서 내가 이런 운이 들어올 때 운을 잘 받아들이셔서, 예, 그냥 뭐, 어, 십 년이라는, 뭐 보통 십 년 대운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뭐 십 년 동안 이제 좀 실패, 실패수도 없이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
네네네. 네네네.
기미생 분들이야말로 아마 이제 올해 갑진년이 제일, 그 양띠 중에서는 제일 힘드셨던 분, 분들이실 수도 있어.
음, 음, 네네네네.
왜냐하면 이런 운도 들어오고 그랬기 때문에 올해 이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갑진년 자체에 어, 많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제일 힘드셨던 띠일 수도 있단 말이야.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내년에는 삼재라고 하더라도 그런 강한 운기가 나한테 오기 때문에 삼재가 활동을 하기 전에 그런 강한 운기를 잘 활용을 하셔라.
음,
그래야 좋다.
네네네.
그리고 음, 기미생 붙은 강, 기미생 같으신 분들도 뭐라 그럴까, 어, 너무 내 소신이 확고한 분들이 많어. 어, 너무 내 소신이 확고한 분들이 많고, 또 나이대가 이 정도가 되면 내가 알고 있는 게, 어, 뭐랄까, 요분들 특성이 내가 너무, 나는 정직하다.
음,
어, 내가 하는 거는 올바른 도다.
음,
어, 어, 뭐 요런, 요런 게 관, 요런 고정관념이 좀 잡혀 있으신 나이대다.
네네네.
요, 요 기미생 자체들이 그런 이제 특성이 좀 있단 말이야.
음, 네네네네.
어? 근데, 어, 올 한 해는 좀 제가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면 좀 우기지 마라. 우기지 말고 때로는 내 고집을 꺾을 필요도 있다.
음,
어?
네네네.
고집을 꺾을 필요도 있다니까. 남들하고 소통을 좀 하되, 소통을 좀 하고, 어, 또 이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남들하고 뭐 이렇게 뭐 만난다든가 소통을 한다거나 또 여러 사람을 겪어야 될 일들은 많아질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네네.
하지만 그거를 나의, 어, 뭐랄까, 나의 고집이나 나의 너무 이제 그런 성격 때문에 그런 복을 발로 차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네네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런 걸로 인해가 또 잘못하게 되면, 어, 인간의 시비라든가 또 구설이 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네, 어쨌든 간에 소통을 하, 소통을 좀 하되 나를 좀 낮춰라.
네네네네.
어, 나를 좀 낮춰라.
음, 네네네.
또 내가 아는 게 전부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그 다음엔 이제 오십 대 양띠분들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
네. 음, 이제 쉰여덟에서 이제 쉰아홉 되시는 이제 정미생 분들이시죠?
네네.
네, 아마 양띠 중에서는 제일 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제일 좀 조심하셔야 되는.
그분들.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이제 쉬운아홉이라는 또 아홉 수도 들어오고 삼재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미생부터신 같은 경우는 올해는 본인의 몸이 좀 아프고, 몸이 좀 아프지 않으면 집안에 좀 우환이 있어야 되는 그런 해야.
음,
뭐 그게 이제 자식이 됐든 아니면 뭐 금전이 됐든, 어, 그런 좀 뭐랄까 좀 너무 안 좋은 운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음, 네네네. 음,
그래서 뭐, 뭐, 요, 요 나이, 정미생부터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하던 일에 대해서 변화를 좀 안 주셨으면 좋겠어. 응.
음,
예, 물론 뭐 투자나 이런 거는 당연히 금지고, 또 사고 같은 것도 당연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네네네.
하다못해 내가 아무, 근데 그런 사고라는 게 그래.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지나가 뒤에서 뒤, 뒤에 와서 차가 들이받고 옆에 와서 차가 들이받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내가 어, 조금 더 조심을 해준다 그러면 좀 더 이제 큰 거를 작은 거를 줄일 수는 있겠죠.
네네. 음,
네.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딴 것보다도 내 건강에, 건강에 많이 유의를 하셔야 되고, 어떤 변화의 기회가 온다고 했을 때도 될 수 있으면은 변화 자체를 안 주시는 게 좋다, 여기는.
음,
예, 예.
음,
괜히 움직이면 낭패를 볼 수 있다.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래갖고 아마 정미생 부트신 같은 경우는 내년 한 해에 내가 크게 다치지 않거나 집에 우환만 없어도 어, 뭐 내가 그냥 정말 안 좋은 거를 잘 넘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좀 다행인 걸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최대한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같은 띠, 같은 나이라고 해서 운기가 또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음, 그렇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최악의 경우를 둬서, 최악의 경우를 둬가지고서 제일 안 좋은 것들을 피해가라고 하시는, 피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또 이에 반해서 또 극소수라고 하더라도 또 운기가 살아계신 분들은 그 운기를 잘 이어가실 수가 있단 말이야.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막, 아, 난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개인 점사를 통해서 자세한 걸 알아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또 듭니다.
네. 그렇죠. 안 좋은 거는 막고 가고 피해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안 좋은 게 어쨌든 간에 지나가고 나야, 어, 호사다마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좋은 일이 올라오면 항상 나쁜 일이 먼저 오듯이, 이런 안, 이런 안 좋은 애가 있다고 하더라도 요 안 좋은 거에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니까.
네네네.
네, 그러니까는 좀 그렇게 받아들여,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시간 관계상 나이대는 여기까지.
을미생 해야지.
아, 을미생분들까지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을미생분들 운세 그럼 좀 어떨까요?
네. 뭐 이제 칠십에서 또 이제 이제 일은 하나 되시는 이제 을미생 분들이시죠.
칠십이 하시죠. 네네, 맞습니다.
어, 근데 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대가 있으신데도, 어, 내가 좀 변해야 되는 그런 운기들이 찾아와.
음,
그래서 요 나이대가 되시면은 삼재라고 하더라도, 음, 이사를 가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어, 될 수 있으면 어, 원래는 안 움직여야 되는 게 좋은데 워낙 요분들 앞으로 다 이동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한테 변화를 주시는 게 좀 연세가 있으시지만 뭐 요즘 뭐 백 세 시대잖아요, 그죠?
음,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요분들은 너무 좀 틀에 박히셔갖고 내가 하던 것만 하시려는 경향들이 좀 있으시단 말이에요, 을미생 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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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올해는 좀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하든지 좀 변해, 변화를 변화를 주는 게 내가 장수도 할 수가, 장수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뭐 자손들이라든지 아니면 나를 위해서도 좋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좀 변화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
음,
단지 어, 다리 쪽은 좀 조심하시라고 그래요.
다리 쪽, 네네.
그러니까 이제 뭐 낙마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좀 미끄 이렇게 걷다가 좀 계단이라든가 계단에 떨어지는 낙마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걸음을 이제 이제 뭐 걸어 다니시다가 좀 미끄러지는 거, 특히 뭐 또 등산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조금 그런 미끄러져서 자꾸 다리 쪽은 좀 조심하라고 나오니까 네, 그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사고수 같은 거. 음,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양띠분의 신년운세도 알아보았고, 늘 말씀해주신 것처럼 띠와 나이만 보고 해주신 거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